취재팀은 저랑 이윤태 기자, 김은지 기자 외에도 지금 오늘 다른 일 때문에 못 온 두 명의 기자가 더 있었고요. 신문이 아닌 디지털 퍼스트로 만들려고 처음부터 기획을 했던 팀이기 때문에 웹 기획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기획자가 또 두 명 있었고, 전담 사진 기자가 있었고, 그리고 실제로 웹페이지 제작 때에 저희를 도와주신 저희 이제 계열사 동아닷컴 쪽에 이제 개발자분들도 계셨고, 저희 그래픽이나 뉴스 디자인 도와주신 분도 계셨고, 대부분 영상 편집 같은 것도 저희가 하긴 했지만 효과나 이런 영상 작업 도와주신 분들까지 다 하면 한 스무 분 넘게 계셨던 것 같아요.
사실 뭐 제가 뭐 발탁됐다 이런 느낌은 솔직히 아니었는데 이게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딱 처음에 국장한테 전화가 왔어요. 근데 원래 뭐 다 마찬가지지만 그 편기자가 그 편집국장한테 전화 받는 게 막 좀 부담스럽고 사실 별로 유쾌한 일은 아니잖아요.
흔한 일이 아니지, 일단 흔한 일이 아니야.
<laughs> 네, 애초에 없어요, 그런 일을. 근데 그때 뭔가 딱 그 이제 국장의 이름이 떴는데 어 뭔가 이거 이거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
아, 너는 뭔가 느낌이 왔었던 거야? 이기가 될 수도 있었다는.
왜냐면은 그때가 일기 마지막 그, 그 출고하고 어, 이기도 혹시 뽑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을 때인데 딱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화 받아가지고 이제 국장이 뭐 혹시 히어로팀 이런 거 관심 있니? 하자마자 제가 네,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완전히 그, 그때 좀, 아, 완전 고무돼가지고 아, 진짜 정말 잘해야지, 취재 잘해야지, 뭐 기사도 열심히 써야지 이런 마음이 되게 있었어요. 이게 사실 기자 생활에서 한 번밖에 없을 기회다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들었었고요.
예, 저도 뭐 마찬가지로 <laughs> 어쨌든 뭐 전폭적으로 지원해주고 하고 싶은 거 맘대로 해 하면 어 알겠습니다. 대신에 뭐 잘 되면 좋겠지만 뭐 안 돼도 그거는 뭐, 뭐 나의 책임은 아니니까 최대한 열심히 하겠지만 뭐 내 책임은 아니다. <laughs> 이런 마인드로 이제 행복하게 같은 부서여도 각자 기자들이 다 맡은 이제 업무를 하니까 선배들이랑 같이 있어도 이렇게 협업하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거의 처음으로 이렇게 진짜 팀으로 일을 하게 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뭐 부담도 없겠다, 지원은 있겠다, <laughs> 재밌겠다 해가지고 이제 좋았죠 뭐.
저희가 자, 재작년 시월 십이일 날 팀이 결성돼가지고 어, 작년 이월에 보도를 했는데요. 그 첫날 만났을 때 팀원들 표정이 잊혀지지가 않는 게 너무 좋아하고 밝은 거예요. 진짜 막 행복해하고 있고, 그런데 이랬던 그들의 얼굴이 일주일 뒤에는 <laughs> 사색이 됩니다. <laughs> 일단 이 행복한 아이들을 <laughs> 이끌고 아, 진짜 근데 되게 좋았던 게 그 좋아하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좋았어요. 제한 없이 마음껏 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저렇게 좋아하는 모습이 되게 좋았고, 약간 그 마음을 끝까지 지켜주고 싶다? 좀 이런 마음? 팀원들이 어, 쓰고 싶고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보도 주제를 잘 정해가지고 누가 봐도 좀 좋은 컨텐츠를 만들고 싶다? 누가 봐도 후회 없고 좋은 보도 컨텐츠를 만들고 싶다. 그래서 마무리할 때도 어, 우리 팀원들이 진짜 다 해피했으면 좋겠다. 되게 좋은 시간이었다고 기억하고 많이 배웠으면 좋겠다. 좀 이런 마음이 컸고, 막 뭘 쓰겠다, 뭘 해보겠다, 막 이런 마음보다 다 잘 지내면서 좋은 컨텐츠 만들면 좋겠다. 아, 유종의 미를 거둬야 할 텐데 이 생각이 제일 강했던 것 같아요. 뭘 쓸지 모르지만.